TV ICTV. 핵테러를 막으려고 합니다. 오늘날 전 세계가 Zaporizhzhia NPP에 간 IAEA 전문가의 사명을 따랐습니다. 14명의 유럽 전문가들이 이른 아침에 에너고더 방향으로 제퍼로자이를 떠났습니다. 라파엘 그로시가 이끄는 전문가들은 점령군의 지속적인 포격으로 인해 Zaporizhzhia 근처의 검문소에서 몇 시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점심 식사 후 그들은 NPP 영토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위반 사항은 거의 즉시 발견되었습니다. 러시아 장비는 NPP 작업장에 바로 서 있었습니다. 러시아인들은 아무것도 숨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찰이 오기 직전에 박격포로 원전 부지를 폭격했다. 그들은 또한 헬리콥터로 주거 건물을 공격했습니다. IAEA는 이것이 핵테러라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평가를 내려야 한다. 우리는 수행해야 할 매우 중요한 임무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역외 보안과 상황에 대한 즉각적인 평가를 시작할 것입니다. ZNPP 직원들과 이야기하고 그들과 연락을 취할 계획입니다. 나는 기지의 IAEA의 영구적인 존재 가능성을 조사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견으로는 역외 상황을 안정시키는 데 필요합니다. 또한 ZNPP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한 정보의 정기적이고 신뢰할 수 있고 편향되지 않고 중립적인 업데이트를 수신합니다. 우리에게 행운을 빌어주세요. 오늘 대부분의 학교에서 새 학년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작년보다 30만 명의 학생들이 책상에 앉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거의 480만 명의 어린이가 대면 학습을 시작했으며 100만 명 이상이 온라인으로 나머지는 혼합된 형태로 학습을 시작했습니다. 해외에 거주하는 거의 50만 명의 젊은 우크라이나인이 우크라이나 교육기관에서 공부합니다. 러시아 포격의 결과로 2,000개 이상의 교육기관 건물이 손상되었고 거의 300개의 학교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책상에 앉았다. 점령된 헤르손 지역에서 100개의 교육기관이 우크라이나 프로그램에 따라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커슨 지역위원회의 초대 부의장인 유티 소볼레비스카이는 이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점유자들이 의사투표를 준비하는 것처럼 사진을 찍을 수도 없다고 지적했다. 그들은 어떻게 선거위원회를 구성할 것입니까? 아니면 지역의 유권자 수를 계산할 것입니까? 헤르손 지역 주민들은 강한 압력에도 불구하고 침략자들을 지지하지 않고 그들의 데이터를 알려주기를 거부합니다. 반면 러시아인은 우크라이나 결제를 차단합니다. 사실 오크는 헤르손 지역의 우크라이나 은행 시스템을 파괴했습니다. 그들은 유커파시타의 작업을 완전히 차단하여 우리 사람들이 우크라이나에서 도움을 받을 수 없도록 했습니다. 오늘날 그들은 우리 국민에게 뇌물을 주기 위해 이 피비린내 나는 루블을 내놓습니다. 도네츠크 지역은 밀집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하루 동안 최소 13개의 정착촌이 포격되었습니다. 적극적인 적대 행위의 조건에서 이 지역의 10만 명 이상의 어린이에게 새 학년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코스얀틴 멜르니코브 특파원입니다.
낮 동안 도네츠크 지역의 최소 13개 정착촌이 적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침입자들은 주거지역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로켓은 또한 저수지 지역에 착륙했습니다. 전날 강력한 로켓 공격을 받은 크라마토르스크에서는 최소 12채의 고층 건물이 파손됐다. 주님, 이 모든 것이 언제 끝날 것입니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다. 건물에 있던 대부분의 주민들은 대피에 성공했습니다. 예비정보에 따르면 침략자들은 S-300 미사일을 공격했습니다. 우리는 점령군의 논리, 포격의 논리조차 찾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더 나을수록 더 좋다는 사실로 구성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민간 물체를 공격하는 것은 지역 주민들에 대한 테러입니다. 러시아가 민간인을 위협한다는 사실은 손실 통계로도 입증됩니다. 어제만 해도 적의 공격으로 이 지역 주민 5명이 사망했습니다. 본격적인 침공이 시작된 이후 거의 800, 그중 124명은 어린이입니다. 지식의 날 전날, 죽은 아이들은 크라마터스크의 한 학교에서 영예를 안았습니다. 학교는 도네츠크 지역의 러시아인에게 가장 일반적인 대상입니다. 지난 2월 이후 이 지역에서 거의 600개의 교육기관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중 60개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에서는 학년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학교 운동장에서 학생들을 볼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온라인으로 새 학년을 시작합니다. 불행한 일이지만 전쟁이 그 조건을 결정합니다. 온라인 학년도는 이제 도네츠크 지역에서 온 10만 명이 넘는 학생들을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더 안전한 지역으로 떠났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사람들과 함께 법 집행관들은 대피를 촉구하는 해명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대가족을 방문하여 대피를 제공하고 정보카드를 제공합니다. 이 카드에는 모든 자원봉사자의 연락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및 국제 자원봉사자는 집, 직장 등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의무대피 기간 동안 도네츠크 지역 경찰은 포격에서 많은 아이들과 함께 거의 2,000가구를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6,500명의 아기입니다. 이제 그들은 원격으로 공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공부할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도네츠크 지역에서 코스탄틴 멜르니코브, 드마이트로 메트비엔코, 올레그 침볼류, 파크티, ICTV, 제디니 노비니. 또 다른 450명이 점령군은 우크라이나군의 방어 덕분에 어제 사망했습니다. 적은 도츠와 쿠라키브 방향에서 가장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일반적으로 2월 24일부터 약 48,350명의 침략자들이 청산되었다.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땅에서 거의 2,000개의 탱크를 잃었습니다. 우리 방어군은 4,300대 이상의 장갑차와 1,100개 이상의 포병 시스템을 불태웠습니다. 또한 점령군은 거의 300개의 일제사격 로켓 시스템, 150개 이상의 방공수단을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850대 이상의 드론과 234대의 항공기. 러시아 연방군대는 더 이상 200개 이상의 헬리콥터와 3,300개 이상의 자동차 장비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15척.
흑해에서 적은 20척의 칼리브르 미사일을 탑재한 함선 3척을 대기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나섰다. 오늘 아침에 2개의 오닉스 유형 미사일이 오데시치나에 발사되었습니다. 그들은 크림반도에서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대공방어는 하나의 미사일을 파괴했고 두 번째는 열린 지역을 공격했습니다. 남측 작전사령부는 피해나 사상자는 없었다고 보고했다.